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그래프 분석 영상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더그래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즘 더그래프 보시면은 이제는 하락을 거의 마무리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정확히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하락 패턴 나와주고 나서, 자, 그리고 한 달간 횡보를 거쳐서 이제 상승하려고 막 시동을 걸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거 아주 폭발할 기운이 아주 팍팍 풍겨 나오고 있습니다. 정은이 핵보다 더 센 한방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보시면은 정말 오랜만에 자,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금 이제 돌파할까 말까 돌파할까 말까 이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잠시 돌파하려다가 눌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한번 튀어오를 그런 기세고요. 지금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가 보시면 시빅 차트에서 이 시점하고 좀 비슷하죠. 자, 여기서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자, 하나 만들어주고 나서 한번 조정 주고서 빵 터졌듯이, 자, 더 그래프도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빅은 좀 더 먼저 일어나가지고 빵 터진 거고, 자, 더 그래프는 딱 이 시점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요, 이렇게 수축을 했다는 거는, 자, 그래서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은 거의 다 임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상 하락 삼 파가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가 완료가 된 상황이죠. 자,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 그러면 뭐예요? 자, 이제는 상승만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눈앞에 있습니다. 자, 이럴 때가 바로 타이밍을 제대로 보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에서 하락 일 파와 하락 삼 파는 좀 크기가 좀 비슷합니다. 일반적으로. 자, 더 그래프도 보시면은 하락 일 파의 크기 그리고 하락 삼 파의 크기가 거의 비슷하죠. 자, 완벽하게 하락 파동이 이때 마감이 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횡보를 거쳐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 한번 나와줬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차트를 더 정확히 보시면은 쌍바닥이 아주 깔끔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패턴은 확실히 여기가 바닥입니다 라는 그런 표시이기도 하죠. 자, 물론 뭐 바닥을 깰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이 그림을 보고서 아, 여기가 바닥이구나 라고 인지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굉장히 현 시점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 삼백이십 원 가격 라인이 중요한데, 자, 여기 삼백이십 원만 뚫어준다 라고 한다면은, 자, 상방의 가능성 좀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적인 저항인 삼백이십 원을 단기, 단기 목표가로는 잡을 수가 있겠지만, 사실 더 그래프는요, 중기 이상으로 보시는 게 더 좋다라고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를 때 갑작스럽게 크게 빵 터지는 그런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만 더 길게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면은 현재 사십사를 나타내고 있죠. 자, 사십사. 자, 사십사라는 수치는 거의 바닥권에 근접한 그런 수치죠. 자, 이때도 거의 사십 몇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참 부담이 없는 가격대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혹시라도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백 원을 뚫어준다면, 이백 원을 하방으로 뚫어준다면은 네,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도 봐야 되겠죠. 세력의 평단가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은, 자, 이 세력들이 보유한 물량의 평단가도 이백 원 근처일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일단은. 자, 이때의 물량들 다 쏟아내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최소 이백 원보다 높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자, 이 구간 정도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현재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더 그래프는요, 이 에이아이 코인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더 그래프는요, 데이터 검색을 위한 분산형 인덱스 프로토콜을 제공하는데, 자, 에이아이 분야가 계속 발전하면서 이 더 그래프의 영향력이, 역할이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에이아이 관련 프로젝트들이 요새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더 그래프 역시 그 흐름을 탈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그리고 아마 에이아이 관련해서 신기술 발표나 또 한번 세상을 뒤흔들 그런 소식들, 예전에 소라가 공개되었던 것처럼 이슈가 한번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공부방이고 누구나 언제든지 다 입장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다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 받으러 여기 오시는 게 아니죠. 수익이 없으면 당연히 방이 유지가 안 됩니다. 절대로 유지가 안 됩니다. 진짜 운영해 보시면 압니다. 자, 그런 의미도 없는 방에 누가 있겠습니까? 참고로 저는 prop trader 출신이고 일반 트레이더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회사 자본을 직접 운영을 했었고 트레이딩을 제대로 못하면은 하루 안에도 그냥 그만둬야 되는 그런 굉장히 냉정한 환경 속에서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냈었고요.
자, 보시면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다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시간이 되면은 나중에 방송에서 계속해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셔서 꾸준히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드리고 있는 중이고 날짜도 보시면은 다 나와 있죠. 아마 이렇게 끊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영상을 보여주는 유튜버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습니다. 자, 실력이 없었다면 아예 보여드리지도 못했겠죠? 애초에 중구난방으로 종목이나 포지션 막 잡아드리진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들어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될 자리만 다 골라서 신중하게 현물이나 선물이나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분석까지 해서 설명도 자세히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은 이렇게 자랑도 하시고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요. 자, 무료 공부방은 주말, 공휴일에는 리딩을 쉬고 있고요. 하지만 단기 급등 코인 문자는 매일 제가 직접 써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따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급등 코인, 대시세 종목 추천까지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공부방에 반드시 참여해 주시고 수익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문자 보내주실 때 종목명 같이 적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방향성, 목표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일체 비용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무조건 무료입니다. 자, 제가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도 그 누구보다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에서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